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스타즈 버그판의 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버그판을 다운로드 받고 플레이하고 있으며 유튜브에만 해도 링크와 함께 올라온 영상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버그판은 금방 막힙니다. 운이 좋아 여러분들이 다운로드를 받게 되더라도 얼마 안가 막혀서 플레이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한 사람이 며칠 동안 계속 버그판을 하는 걸 본 적이 있습니까? 없을 겁니다. 어린 분들이 많이 하는 게임인 만큼 돈을 쓰지 않고 게임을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버그판을 찾는 어린 친구들이 많은데, 이 점을 악용해서 네이버나 구글 등 사이트나 블로그 등에 링크를 올려놓고 가입을 유도하거나 캐시 어플 같은 거에 가입하면서 추천인의 본인 닉네임을 입력하라는 등 개인 이익을 위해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절대 이런 걸 봤을 때 링크를 누르거나 가입하거나 하지 마세요. 버그판은 엄연히 불법입니다. 게임사에서 이 부분에 대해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아이디는 순식간에 사라지거나 더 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잠깐의 호기심으로 큰 피해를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에 버그판을 검색해보면 이렇게 나오다시피 버그판 링크 공유의 제목으로 올라온 영상들이 있습니다. 들어가보면 설명에 구독을 눌러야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개소리를 시전하는데 이해가 가십니까?
이 뭔 개소리야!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왜 구독을 눌러야 실행이 가능한 건가요? 그냥 대충 봐도 구독자를 늘리기 위한 그냥 수단으로 쓸 뿐입니다. 대부분의 영상들에 목소리가 들어가지 않는데 어떤 영상을 살펴보니 목소리가 들어가 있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들어보니 이 그냥 들어도 이 올린 사람이 어린 친구라는 걸 알 수 있더라고요. 당장에 여러분들이 피해를 입지 않았다고, 아니 난 다운로드 잘 받아서 하고 있고 아무런 피해도 없는데? 재밌게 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착각입니다. 버그판이나 복돌이 등은 모두 불법이란 걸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근데 그걸 전세계 사람들이 다 보는 유튜브에 링크와 함께 영상을 올렸다? 그리고 내가 다운받아서 플레이했다? 나중에 당신한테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불안에 떨면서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으신가요? 심지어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서 플레이하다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막혀서 아, 나 조금밖에 안 했는데 괜찮겠지, 아 이제 버그판 그만해야겠다 이 생각하고 계시다가 어느 순간 계정이 날아가거나 본계정 브롤들이 갑자기 다 사라진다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유튜브에 버그판 링크 공유 동영상이 계속 올라오는 상황인데 절대 낚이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그냥 구독자 빨아먹고 당신들이 피해 입든 말든 신경 써주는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절대 저런 글에 속지도 마시고 난 괜찮겠지, 안 걸리면 돼, 상관없어 이런 생각으로 다운받아서 플레이하지 마세요. 지금은 괜찮을지 몰라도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이런 링크를 눌러서 다운로드 받는 거에 대해서 각종 바이러스에도 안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버그판을 플레이하시기보단 정보 영상이나 내가 정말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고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버그판을 하지 않아도 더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